이번 시간에는 chamfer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hamfer 기능은 edge blend와 다르게 면과 면 사이에 부드럽게 이어주는 기능이 아니라 모따기 형상을 생성하는 기능입니다. Blend와 마찬가지로 재료가 깎이는 chamfer를 생성을 하실 수가 있고요. Body에 재료가 추가되는 chamfer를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Symmetric 타입과 asymmetric 타입, offset and angle 타입이 있어요. Symmetric 타입은 모서리 측면에서 동일한 offset 거리값으로 생성되는 방법이고요. Asymmetric은 양쪽의 offset 거리가 각각 다른 값으로 생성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offset and angle은 offset 거리값과 각도를 사용을 해서 생성을 해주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chamfer라는 기능은 간단한 기능이기 때문에 NX를 띄워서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dge blend 옆에 chamfer라는 기능이 있고요. 리셋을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dge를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요. 타입을 symmetric으로 값을 십으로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엣지를 선택을 해주면 chamfer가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때 거리값이 십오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 동일한 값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게 symmetric 방법입니다. 마찬가지로 Add New Set으로 해서 값이 다르게 오 밀리미터로 입력을 해서 이쪽 부분에도 다른 값으로 chamfer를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hamfer 다시 한번 더블 클릭 해주시고요. Distance 오라는 걸 지우고 싶으시면 리스트에서 X를 눌러주시면 삭제가 되고요. 이번에는 asymmetric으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값을 두 개를 주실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십오 밀리미터, 하나는 오 밀리미터로 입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모서리를 기준으로 오 밀리미터가 되고요. 이 모서리를 기준으로 십오 밀리미터 위치에서 chamfer가 생성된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요. 이때 나는 방향이 reverse를 하고 싶다라고 해주시면 reverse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때 거리값을 입력을 해주셔도 되지만 이 화살표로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알아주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Offset and Angle 타입으로 변경을 해주시고요. 거리를 십오 밀리미터로 변경을 해주고요.
이 모서리에서 사십오 도를 이루는 chamfer를 생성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삼십 도로 변경을 해주면 조금 더 완만한 chamfer가 생성이 되는 거고요. 이 축을 기준으로 육십 도만큼 해주면 더 급격한 chamfer가 생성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chamfer를 넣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간단한 기능이니까 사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